<laughs> 어? 엄마 뺐지롱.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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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, 빨리 가.
<laughs> 소리. <laughs>
어디, 어디, 어디 가려고? 어디 오려고? 여기, 여기, 여기.
조카, 조카 갖고 가고 싶어 간다.
<laughs> 어, 가지 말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디 와? 어디, 어디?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아유, 엄마도 힘들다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, 안 돼. 어디로 올 건데? 네가 어디로 올 건데? 어디 그 밑으로 와도 안 돼. <laughs> 그 밑으로 와서 엄마가 감출 거야.
<laughs> 어. <laughs> 빠르네.
<laughs> 이게 아주 그냥.
역시 빠르다.
어? 네 아무 빨라도 못 뺏어가. 엄마가 안 줄 거야. 안 줄 거야. 안 줄 거야. 오. 어? <laughs> 한돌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왜? 뭐, 뭐, 또 뭐? 그 뭐가 있는데?
또 땅 팔 준비야.
다 타면 혼나는 줄 알아, 오늘. <laughs> 아, 잘했어, 산돌. 아, 엄마 힘들다. 엄마 힘들다. 또 하자고? 안 돼.
<laughs> 일로 와, 어디?
그 밑에도 니들가 개 짚고 난리나. 넌 안 돼. 또 하자고? 안 돼, 안 돼. 그만해. 엄마 힘들어. 그만해. 그만해, 그만해. 그만해. 그만해, 그만. 아이고, 앉아, 앉아, 앉아. 앉아, 엄마 힘들어. 앉아. 앉아, 앉아. 아이고, 아이고, 앉아. 아이고, 앉아.
<laughs> 맨날 궁뎅이 내가.
아이고, 힘들어.
산돌이. 마음대. 산돌이, 내가 선물을 갖고 왔다. 응? 여기 있어봐. 짠. 산돌이 선물. <laughs> 뭐, 뭔가 본다. 뭔가 본다. <laughs> 진짜 웃긴 놈이네. 이거 봐.
아, 안에 뭐 들었나 보고 있어. 어째 산돌아? 먹는 거 아닌데 어떡하노? 응? 나와봐. 나오세요. 자, 한 개 줄게. 곰돌이 인형? 곰돌이다, 산돌이. 이건 뭐지? 이건 뭐냐? 악어? 근데 악어도 있는데? <laughs> 이거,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. 엄마 이게 뭔지 아나? 이게, 이게 공룡인데.
통기가 땡겨.
어, 맞아. <laughs>
산돌이 좋겠네요.
두 개 다 시켜다 지금. <laughs> 이것도 내놔.
그것도 내놔.
자, 물어봐, 산돌이. 산돌이 물어봐. 고개를 물어야죠. 그렇지. 자, 물어.
그거 갖고
자, 니 해라. 그거 같다. <laughs> 그거 갔어, 산돌이. 응? 도리, 얘 또 갖고 와야지, 전부 다. 다 니 거잖아. 응? 이게 아침부터, 아침부터 장난감 많이 주니까 좋지? 도리!
진짜 잘하지.
야? 뭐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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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, 도리가. 어? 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? <laughs> 지금 다 좋다, 산돌이. 자, 자. 와, 공댕이. 왕공댕이 봐라. 응, 응.
<laughs> 좋아가지고. 근데, 근데 공룡, 공룡은 그거 아니야, 산돌아. 여기 물어야 돼, 여기. 내가 여기 잡을까? 공룡 여기야, 산돌아. 물어. 그렇지. 잘했어. 물어. 아니야. 여기야. 물어. 그래. 그래. <laughs> 안 돼. 공룡 머리까지 물면 안 돼. <laughs> 머리. 좀 아주 신이 나불었네. 공룡이 제일 좋아. 코 박았어. 또 코 박았어. 코 박는 거 되게 좋아. 걔는 좀 지나면 엉망진창이 될 것 같다. 그치? 너랑. 또 있을까봐. 왜 공룡만, 공룡만 괴롭히냐, 너? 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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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아니, 아니. <laughs> 또 궁뎅이. 이놈 궁뎅이는. 저기 가서 놀아, 저기. 응? 야, 니 소파 가서 놀아, 이 새끼야. 응? 저리로 가. 엄마한테 놀자고 갖고 왔다.
일로 엄마한테 일로.
<laughs> 다시 갖고 왔다.
아니다, 다 먹었어.
산돌아. 그 하루 만에 니 다 부술라 그러는 거야? 다 뜯으면 안 돼. 이놈 새끼야.
한 개씩만 줘야 돼.
애기 같다, 애기 아직. 한 개씩 줘야 되겠다, 그지?
다 뺐구나.
인형이 너무 많으니까 애가 막 주체를 못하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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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궁뎅이.
어, 모가지를 물었다. 산돌이가. 산돌아, 아침부터 힘 빼지 마라. 이놈아. 응? 응, 귀여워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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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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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기가 막힌다. 돌아, 귀 잘라 먹으면 안 된다. 왜 귀를 잘라 먹으려 하는데? 음, 형한테 좀. 뭐 보는데 산돌아? 좋은 거 있나? 응?